안녕하세요. 안토리TV의 토리입니다. 반가워요, 랑이분들. 오늘은 제가 이 두 키트를 가지고 한번 강낭콩 모종 키우기와 상추 모종 키우기를 해볼 건데, 먼저 오늘은 상추만 하고 그거 강낭콩 모종은 다음에 나오는 2편 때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내용물을 먼저 준비물 먼저 보여드리죠. 먼저 여기 컵과 여기 이 분무기를 갖고 와주세요. 이 컵으로 한 3, 4컵 정도를 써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먼저 이 파른 에코키트 관찰 일지라는 것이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씨앗이 있고, 그리고 여기 완용성 비료가 있고, 그리고 여기 흙과 여기 그거 화분, 그리고 이름표, 마지막으로 받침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한번 모종 키우는 방법을 읽어볼게요. 1. 받침대에 지피토포를 놓고 배양토를 담아주세요. 먼저 이게 얘가 그거 지피포트고 얘가 받침대예요. 그리고 배양토는 이거고요. 그러면은 한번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다가 올리고 자, 이제 배양토 흙, 아무튼 흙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휴, 흙 추가요. 다다다다다다. 자, 지금 많이 넣은 상태인데 한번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짠! 그리고 넣어주시고, 너무 꽉 찰 것 같다 싶으시면은 거기까지만 넣어주세요. 아니, 저는 한 개가 더 있는데 그거는 미리 제가 해봤는데 이게 다 넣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먼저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서 넣어줍니다. 흘렸어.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다 넣어줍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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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넣어줄게요. 휴, 휴, 휴. 자, 그리고 흘렸던 것들을 모아서 다시 넣어줄게요. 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 배양토에 종이컵 3, 4컵 정도의 물을 천천히 주세요. 자, 지피포토에서 배어나온 물은 다시 흡수되니 그대로 두어도 됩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한번 물을 무한리필로 해볼게요. 헙! 짠! 여기 물 한 컵을 갖고 왔는데 여기 한쪽을 구겨갖고 넣어주시면 더 편해요. 자, 한번 한 컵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그리고 잠시 기다렸다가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 휘! 휘! 자, 됐죠? 휘! 됐다. 근데 뭔가 너무 오래 하면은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